우리은행이 학자금을 빌린 청년 8만 명에게 1인당 최대 30만 원을 돌려주기로 했습니다. 우리은행은 25일 거래은행에 관계없이 학자금 대출을 보유한 청년 8만 명에게 1인당 최대 30만 원씩 모두 243억 원을 환급하는 청년 학자금 대출 캐시백을 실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청년 학자금 대출 캐시백은 우리은행이 한국장학재단과 진행하는 민생금융지원 자율 프로그램인데요. 25일부터 한 달 동안 우리은행 모바일 앱 우리WON뱅킹과 한국장학재단의 앱, 홈페이지 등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2월 말 기준 한국장학재단 학자금 대출을 갖고 있으며 연체 없이 성실히 상환해온 청년이라면 우리은행 거래 여부와 관계없이 캐시백을 신청할 수 있으며 접수는 신청 인원이 16만 명에 이르면 마감됩니다. 우리은행은 접수를 받고 학자금 대출 원금 보유와 연체 발생, 다른 금융사 원금 지원 여부 등을 확인합니다. 그 후 무작위 추첨을 통해 4월 말 최종 대상자 8만 명을 선정해 개인별 캐시백 금액을 통지한다고 밝혔습니다. 조병규 우리은행장은 형평성 있는 지원을 위해 우리은행 거래 여부를 떠나 모든 청년을 학자금 대출 캐시백 대상에 포함했다며 이번 프로그램을 시작으로 청년층에 꼭 필요한 상생금융을 빠르게 추진하겠다고 말했습니다.